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교수입니다. 최근에 국내 증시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젠 또 거래대금 터진 이 주도주도 확실하게 나왔고요. 대형주들도 흐름이 좋고 오늘도 어제만 같기를 좀 바라면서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하이드로 리튬 종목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예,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자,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이 3월 이제 막바지인데요. 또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한번 꼭 챙겨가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하이드로 리튬의 주가의 흐름은요. 캔들을 쭉 붙여가는 흐름으로 왔단 말이죠. 자, 오늘 전날 하락했지만 다시 한번 상승하는 가운데 전일 대비 5.59%로 상승으로 종가로 마무리하는 것 싶었더니 저 시간에서 조금 뺐습니다, 여러분. 근데 최종적으로 지금 7,150원으로 마무리했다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사실 전일 하락 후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준 거죠. 또 최근의 흐름을 보게 되면요. 이제 7,000원대, 자, 여기 7,000원대에서 오르락 내리락 지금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상승과 그리고 하락을 좀 오가고 있는 한마디로 지금 힘겨루기 지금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거든요. 최근에 수급을 보게 되면 지난 22일부터 자 26일까지는요. 주로 외국인들이 다 팔았습니다. 매도를 했고 이때 오히려 개인들은 매수를 했다라는 점. 또 그리고 나서 기관은 22일날 매도했다가 자 25일과 또 26일자에는 매수에 가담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좀 변화가 있었다 라는 거죠. 자, 근데 중요한 건 뭐 여러분, 이미 하이드로 리튬은요, 자, 고비가 될 수 있었던 감사 보고서도 이미 적정 의견을 받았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어느 정도 불확실성은 해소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자, 이런 시점에서 이미 매출도 적지 않게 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시된 정관에 보게 되면 매출도 현재는요, 리튬 플러스와 업무 협약을 체결을 해서 리튬 플러스가 생산하고 있는 수산화 리튬을 현재 판매 대행하고 있잖아요. 여기에 따른 또 판매 대행 수수료가 일정 부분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점 가운데 주가는 계속적으로 이제 상승 조짐을 좀 보여주고 있는 시점인데 중요한 게 하나 터졌죠, 여러분. 최근에 튀르키예 코윤주 그룹과 염호 리튬 추출 사업 이 맞손을 맺었습니다. 홈페이지에도 지금 공개가 됐고요. 특히 리튬 플러스 튀르키예 합작회사 설립을 통해서 MOU를 체결을 했는데 이게 의미가 있느냐? 바로 해외 염수에서 리튬 자원 확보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교두보를 마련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지금 튀르키예 염호 관련해서는 여러분, 하이드로 리튬 홈페이지 보면 아시겠지만 지금 확실하게 그 내용에 따라서 리튬 포어스 그리고 하이드로 리튬 또 리튬 플러스 이렇게 총 3사의 대표이죠. 또 불순물, 리튬 추출 기술, 특히 CULS 특허권자를 가지고 있는 전훈 박사가 지난 19일자로 이 튀르키예 코윤주 그룹의 대표를 만나서 염호에서 공동으로 리튬을 추출하기로 하는 내용의 양해각서를 체결한 게 굉장히 이슈가 되면서 홈페이지 거의 장식을 했습니다. 특히 이때 터키 대사도 참석을 했는데 여러분 이게 일반적인 MOU 체결은 결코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 나라 차원에서 밀어주고 있다는 거죠. 특히나 이 터키 대사가 지금 한창 이슈가 되고 있는 금산 공장을 찾은 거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이 감사 보고서 리스크 때문에 좀 잠시 조심하고 있다가 한 방에 터뜨리다 보니까 주가 다시 한번 기대감을 가지고 다시 한번 훈풍이 불고 있는 겁니다. 사실상 여러분 하이드로 리튬의 생산 원가는요, 리튬의 매장지에 따른 원가로 볼 수 있는데 이 스포듀민 원석은 6만 위안이고, 자, 레피돌라이트 원석은 8만에서 12만 위안입니다. 반면에 염호 같은 경우에는 4만 위안입니다. 염호의 포스코 공정 2주, 자, 우리나라 기준 볼 때, 자, 시간당 1만 원일시일 경우에는 111만 2천 원입니다. 112만 원 정도 되겠네요. 112만 원. 여기에 또 염호 하이드로 리튬 2시간으로 볼 때는 한 2만 원 꼴이라는 얘기인데, 단순 인건비만 따져봐더라도 65분의 1 금액밖에 안 됩니다. 이 포스코의 공정도 혁신적인 공정이라 해서 이미 해외의 다른 업체들은요, 뭐 경쟁 상대가 안 되잖아요. 결론은 뭐예요? 염호에서만 리튬 생산을 계획하고 있는 이 하이드로 리튬의 경쟁력은 지구상 어느 업체도 못 따라온다는 겁니다. 특히나 이 염호에서 리튬을 생산하는 업체 마진율이 최소 60에서 70% 달하거든요. 여기 하이드로 리튬의 마진율이 거의 90%가 넘습니다. 이렇게 예상하고 있어요. 또 최근엔 하이드로 리튬의 공매도 400건 이상 감소했죠. 거래량도 지금 695건입니다. 이제 보세요. 탄산 리튬 가격도 오르고 또 니켈 가격도 상승도 함께해요. 여기에 또 호주와 그리고 중국에서의 감산이 탄산 리튬 현물 가격의 하락세를 진정시키고 있다 보니까요, 가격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본격적으로 여기서부터 올라가기 시작하면 여러분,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염호만 정말 성공한다면 여러분 정말 크게 갈 종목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이제 다시 한번 어디까지 가야 돼요? 충분히 4만원 고질량에서 달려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 일단 뭐 빠르게는 1차 목표가를요, 얼마로요? 자, 10,000원 에서 15,000원 정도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1만원 이하에서 무조건 쓸어 담을 필요가 있겠고요. 지금의 자리는요, 반드시 무슨 자리라고요? 기회의 자리입니다.
이제 첫 번째 관문 이 10,000원 선 여기만 이제 돌파하게 되면요, 계속 쭉쭉 치고 올라갈 거고, 그 다음이 15,000원 점점 이렇게요. 그러니까 지금의 여러분 주가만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여지껏 하이드로 리튬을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의 매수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다 차례대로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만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대로요. 여지껏 이런 정보가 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 예측이나 감에 의존해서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제는 아닙니다. 보다 좀 정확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손실을 좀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특히 놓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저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요. 하이드로 리튬의 하리라고 남기시게 되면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방법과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이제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바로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리고 타이밍의 연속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이번 기회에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하이드로 리튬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 튀르키예 코윤주 그룹 그리고 염호 리튬 추출사 관련해서 맞손, 즉 MOU를 체결했단 말이에요. 그쵸? 지금 리튬 플러스 튀르키예 합작회사 이 설립 관련해서요. 이제 앞으로 자, 이렇게 뭔가 이슈가 될 만한 거, 그쵸? 터진 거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건 남아있는 게 뭐겠어요? 이번에 양해각서 결국 체결식은요, 금산군 리튬 플러스 본사에서 진행을 했는데 이 행사에서 이 주한 튀르키예 대사, 또 튀르키예 투자청 한국 지부장 등이 튀르키예 정부의 귀빈들이 대거 참석했다라는 점이죠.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건 바로 리튬 플러스 금산공장인데요. 잠시 좀 홈페이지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요. 자, 하이드로 리튬 홈페이지입니다. 공지사항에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여러분. 그 내용에 대해서요. 제가 좀 세부적으로 좀 들어가 봤는데 여기에 지금 main title이 바로 튀르키예 코윤주 그룹과 염호 리튬 추출사업 MOU 체결된 이슈를 가지고 쭉 설명을 했습니다. 설명 좀 설명드렸기 때문에 생략을 좀 하고요. 좀 내려가 보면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사진 나와 있고요. 또 실질적으로 이렇게 양해각서 체결한 내용들 보이시죠? 네, 이렇게요. 자, 현장을 좀 둘러보고 있는데 이게 바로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자, 금산공장 사실 1년간 정말 시행착오를 좀 거쳐가면서 이미 결정화 장치도 완료를 했었죠. 이게 2023년도 1월부터 4월 사이에 완료를 했고 이제 무수수산화 리튬 건조 시스템도 설치를 했고 그 공사가 2023년도 8월부터 해서 올해 8월에 완료가 될 예정입니다. 모든 이 금산 공장 시행착오를 끝마치고 나면 이제 하이드로 리튬은요, 이 새만금 2공장 완공 후에 정상적으로 공장 가동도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사실 그동안에 뭐 영업 손실을 좀 걱정했던 주주님들, 사실 뭐 1분기만 놓고 보더라도 충분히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대기업 투자는 앞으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하나의 수순이거든요. 앞으로 하이드로 리튬의 CULS 리튬 추출 기술은요, 불순물을 굳이 제거하지 않더라도 이 촉매 반응을 통해서 고순도 탄산 리튬을 정제할 수 있는 기술이 되는 겁니다. 그 과정이 여러분 단 2시간 만에 가능하다는 점이죠. 그게 크게 이슈가 될 거라는 얘기 좀 말씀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의 자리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제 어떻게 될 것인지 앞으로. 특히나 뭐 그동안에 뭐 포스코의 기술도 굉장히 뛰어났는데, 당시 포스코가 염전에서 물을 자연적으로 증발하는데 12개월 이상 걸렸죠. 사업성이 떨어질 것으로 판단했는데, 그런데 포스코 연구원이 추출 기간을 2주 내로 단축시킬 수 있는 방법을 개발했어요. 그런데 지금 여러분 완전 더 달라요. 2주가 아닙니다. 지금은 2주가 아니라 2시간이라는 거죠. 확연하게 또 차이를 냈습니다. 이게 바로 초격차 기술이라는 거죠. 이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결국에는요, 주식은요, 다른 거 아니에요. 기대감으로 간단 말이에요. 앞으로 어떤 정보가 나와줄 것인지, 그렇죠? 또 어떤 이슈가 있는 것인지 아직은 좀 정확히 모르다 보니까 지금 당장 주가가 좀 상승할지라도 좀 한편은 불안하기도 하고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그렇잖아요. 악재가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요. 당장 좀 판단하기 어려우실 겁니다. 여기서 좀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특히 이제 세력들의 움직임, 더 주가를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수 있을 텐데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그리고 악재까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럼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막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정말 차트나 뉴스 기사가 전부거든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이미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단기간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 여지 없어요. 꼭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면 더 크게 올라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걸 움직이는 건 바로 누구다? 이 주포 세력들이라는 거예요. 이 세력들 이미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어서요, 주가를 조금씩은 흔들면서 계속적으로 가고 있다. 언제 어느 순간 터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이 차트의 흐름은 최근에 시장 약세에 맞춰서 의도적으로 만든 그림에 불과한 거고, 더 중요한 거는요, 새롭게 나올 이 호재라는 거죠. 이게 아직은 안 나왔기 때문에 곧 주가에도 반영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게 여러분들은 새롭게 달라질 그림을 보시고 미리 호재권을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부분이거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들은요, 미리 저한테 문자 하나 남겨놓으세요. 자, 하이드로 리튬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하이드로 리튬의 하리라고 남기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릴 테니까 이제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입니다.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느냐, 혹시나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셨는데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가 버리면 사실 그거만큼 정말 힘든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이 정보를 좀 빠르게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자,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을 남겨놓으세요. 자, 그 내용 확인한 대로 자세하게 또 답변도 드리고 이런 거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좀 바라면서 이제 여러분 3월달 가기 전 마지막 선물이 될 수 있는 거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3월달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그래서 돈방석에 앉을 수 있는 급등주요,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면요, 충분히 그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안겨다 줄 수 있는 진짜로 크고 대단한 종목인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요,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이 마이너스로 좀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그리고 더 이상의 또 손절 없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내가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고요. 여기에 최소 원금 확보 그리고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이 해당됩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기회라는 거 좀 말씀 좀 드리면서요. 이거는 여러분 저점 공략주이면서, 그러니까 지금 바닥을 한창 찍고 오르기 시작하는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또 상승 재료 그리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4개입니다. 특히나 지금 이렇게 엮여 있어요. 로봇이라든지 AI, 2차 전지, 또 반도체, 중국 자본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특히 3월달 여러분 이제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이미 포착이 된 상태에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럼 이런 테마주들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로봇과 AI, 2차 전지, 그리고 반도체와 중국 자본까지도요. 3월달 여러분 본격적으로 황금 테마주는요, 바로 이 종목이라는 걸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종목 최근에 패턴에 보시면 되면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급등 랠리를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추세를 현재 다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제2의 시노펙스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를 할수록 더 크게 오름세를 보이면서 결국 고점을 찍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 제2의도 제주 반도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 바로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하는 가운데 결국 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고점에서 수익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빠르게 가져온 이유가 뭐예요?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그만큼 더 큰 수익을 안겨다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크게 가는 급등 종목인 줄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자, 여러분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바로 이렇게 여러 가지 특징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바로 유보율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만 가지고 있더라도 충분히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 그래서 한번 슈팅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야, 세력들이 가만히 있질 않습니다. 이미 세력주들은 매집을 완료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이 말은 뭐다? 바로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관련해서요, 집중할 부분이 반드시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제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계속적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좀 크게 더 오르기 전에요, 좀 빠르게 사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 제가 여의도에서부터 개인적 루트로도 가져온 정보거든요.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또 자본금과 자본 총계 또한 굉장히 크기 때문에요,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더군다나 여러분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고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아서 나중에 뭐 기사 뜨고 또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이후에 접하고 나면요, 이미 늦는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이유이기도 하고요. 앞으로 정말 이 종목 때문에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되고 주목받을 때 미리 가져오신 주주님들은요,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더 자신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통해서 충분히 동방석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올해 3월달 바로 템버거 급등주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로봇과 AI, 2차전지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묶여있는 바로 딱 한 종목, 딱 한 개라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결과를 통해서 꾸준하게 저한테 감사의 또 마음을 담아가지고요. 이렇게 또 인증샷 보내주고 계시거든요. 변함없이 보내주신 인증샷 통해서 저도 여러분 어떻게 해요? 보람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에 나도 3월달에 정말 주인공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나 당장 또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되는 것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적으로 여러분을 위해서 또 쭌교수 카톡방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러 정보를 좀 공유하고 있고요. 자료와 함께요. 여러 가지 리포트라든지 또 수익률이라든지 지표라든지 또 차트 다 분석된 자료를 함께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또 최근에 이슈가 또 되고 있는 바로 또 텔레그램방까지 함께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이미 여러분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 자 이렇게 앞에 010-4984 자 1710 이 번호로요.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또 들어올 수 있는 방이 있는데 바로 구독자 전용 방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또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의 또 추천 정보도 아낌없이 제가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편하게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자를 또 보냈는데 답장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런 분들 좀 안내를 좀 드릴게요. 혹시 문자 폭주로 인해서 통신사도 스팸 오류로 인해서 문자가 안 온다 할 경우에는요. 제시도 요령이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보냈는지 바로 010-4984-1710 이거 확인한 후에요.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낼 때는 제시도라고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1순위죠. 만약에 여러분 주변에 또 주식하시는 분 폰 빌려서 다른 번호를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한 번 더 발송하셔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저랑 함께 주식 공부하고 싶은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 당연히 무료로 여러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010-4984 자, 1710 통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